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자, 오늘 라이브를 시청하시는 우리 사장님 여러분, 어, 오늘 통신망이 제대로 좋지 않아 가지고 라이브 강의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그 강의한 내용이 분봉을 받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내일 모레 곧 이제 어, 꿀을 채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우리 본중앙에서 오늘 저녁에 어, 이동을 갑니다. 가, 가까운데 예, 가기 때문에 예, 오늘 이제 그 계상을 어, 만들어 놨는데 격리판을 넣고 그 다음에 소비 배열을 하는 것을 오늘 교육을 했습니다. 그걸 요 실습을 통해서 오늘 강의를 대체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주요 강의가 바로 이 계상통을 소비 배열을 해서 어떻게 하면 꿀을 어, 많이 채밀하느냐, 아, 꿀을 다소하는 방법, 그걸 오늘 했습니다. 오늘 지금 영상으로 저희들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상이 있으면 일단 이렇게 분리를 합니다. 여왕벌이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여왕벌, 이때 여왕벌을 찾으려고 그러면요, 시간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왕벌을 굳이 찾지 마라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여왕벌을 어, 있다고 보시고, 자, 손을 좀 빼버리세요. 어, 지금 뭐 꿀 들어가야 때문에 불필요한 이런 사냥기는 필요 없습니다. 꿀이 흐르기 때문에 이런 거 다 빼어내는 게 좋습니다. 자, 단상에 지금 여기 왜 지금 내검을 하고 있는데요. 왕대가 있으면 안 됩니다. 꿀을 들어가서 왕대가 있으면 분봉이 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목적 달성을 다 못하죠. 그래서 왕대를 내검하면서 왕대를 자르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잘 익은 동판은 상단을 올리고 밑에는 유화와 산란이 되게끔 이렇게 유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내일 모레 곧 터져 나올 소비를 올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쪽 지역에서 꿀이 지금 한창 아가시아 꽃이 만개가 돼서 꿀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그거를 지금 해주기 위해서 지금 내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 왕대는 지금 없습니다만은 아, 이런 불필요한 숫벌집도 잠깐 잘라주고 이런 작업을 지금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숫벌을 엄청 달아놨습니다. 어, 여기, 여기 보면 좀 숫벌입니다. 하단에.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내검 칼로서 이렇게 잘라주셔야 됩니다.
빗자루 드릴게요. 이때 어, 단층에 어, 단상에 우리가 소비 배열을 할 때요, 어, 산란판이라든지 그런 것들 밑에 두고 곧 내일 모레 터져나올 색깔 짙은 것만 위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꿀이 지금 막 흐르기 때문에 너무 오래 여기서 머물러 버리면은 꿀을 잘 받지, 받을 수가 없겠죠. 아, 그래서 위에는 계상에 우리가 빈 섭이만 넣어주셔야 됩니다. 최대한 밑에 여기는 어, 산란되는 거는 밑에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빈 섭이 하나 주세요. 소초광, 소초광. 자, 이때 소초광을 하나씩 넣어주고 격리판. 자, 밑에는 이렇게, 에, 이렇게 가려줍니다. 약간의 공간을 두는 게, 에, 온도 조절도 하고 습도 조절하고 이렇게 공간을 두는 게 좋습니다. 일곱 매 하냐, 여덟 매 하냐는 여러분들의 생각에 따라서 약간을 이렇게 두시고요. 공간을 꼭 두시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개항파 치기 전에 위에 계상에 있던 벌, 지금 우리 여왕벌을 못 찾았어요. 그 여왕벌을 찾으려면 시간 걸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벌을 다 뜰어버립니다. 그러면 여왕벌이 뜰에도 이 통이 다 들어가니까요. 어, 해주시고, 어, 이런 거는 꿀이 약간씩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그냥 이대로 꿀을 받는 걸로 소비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한번 털어볼까요? 여기 여왕벌이 있든 없든 무조건 털어버리십시오. 찾으려면 시간 걸리니까. 자, 여기도 거의 일부 조금만 있고, 아, 빈솜입니다. 아, 이런 건 이대로 두시면 돼요. 자, 이것도 보니까 거의 빈솜이죠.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 털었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꿀이 많이 있어요. 이쪽에는 뭐 화분하고 꿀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여기 넣으면은 아가시아 꿀하고 섞이기 때문에 이런 걸 빼주셔야 됩니다. 벌 털어버리고 어, 빼가지고 별도로 보관을 해 두셨다가 우리가 분봉을 할 때나 어, 또 식량이 모자란 벌통에 나중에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걸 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벌을 여기에 다 털었기 때문에 여왕벌이 밑에 다 들어갔다는 거죠. 자, 이게 수평 격왕판이죠. 격왕판을 딱 넣었습니다. 이제 왕은 밑에 있기 때문에 일벌들만 위로 올라오게 되죠. 지금 일벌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왕은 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상을 올려놓게 되면은 이제 일벌들이 위로 올라와서 이 소비에다가 꿀을 다 저장하겠죠. 위에 이제 소비를 배열을 합니다. 거의 빈 소비를 위에다 두셔야 되겠죠. 내일 바로 꿀이 아시아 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빈 소비. 자, 계상에는 빈 소비를 여기도 일곱 개 내지 여덟 개 이렇게 꽉 채웁니다. 저는 여덟 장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벌 군수에 따라서 일곱 장이냐 여덟 장이냐 또 적으면은 여섯 장, 이렇게 요거는 벌 군수에 따라서 여러분들 조절, 조절해야 된다는 거. 프로폴리스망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이제 우리가 바로 이제 오늘 저녁 꿀을 뜨러 가야 되기 때문에 계상에는 왕이 못 올라오는 산란을 못 하죠. 그 꿀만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꿀을 뜨기에, 즉 작업하기가 굉장히 수월하고 어, 편리하다는 거죠. 아, 그래서 이렇게 한다는 걸 여러분들 아시고, 아, 이렇게 우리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프로폴리스 망을 넣어두면은 에, 나중에 환기도 되고 해서 이동할 때는 이렇게 걷어가지고 이동하는 게 좋습니다. 거리에 따라 짧은 거리는 뭐 괜찮겠습니다만은 장거리로 가시는 분들은 완전히 제끼고 뚜껑을 닫고 이동하시는 것이 훨씬 어, 질식을 막는데 도움이 되죠. 자, 우리 오늘 가야 되니까 이렇게 접어주, 미리 접어주자는 거죠. 주고, 자, 이렇게 이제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어, 오늘 우리 중앙에서는 한 이십여 통을 오늘 저녁에 벌 다 들어오고 나면 이동을 할 겁니다. 멀리는 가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어, 되는 지역에 이동을 할 겁니다.